근데 제가 미션에는 좀 킹전자산이라 가지고 형님 좀 안심하셔도 됩니다. 제가 미션에 굉장히 약한 남자거든요. 밑진이에요, 밑진. 미션 찐따예요. 아니 밑밥이 아니고 진짠데 나 미션 걸리면 진짜 못한단 말이야. 미션이 웬만한 거 다 안전자산이긴 하지. 진짜 사람 있으면 나 울면서 방종함. 덥다. 일단 스르륵 나왔거든요. 이제 8배율 나오면은 킬당 400m 계속 뽑는다. 아, 3배율은 좀 그렇죠. pubg 좋아하니까 좀 고배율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우리 사랑스러운 말하자마자 6배 있네. 아, 좋다. 스르륵의 6배는 사랑이지. 이렇게 구린 것만 나오지? 대탄. 말하자마자 나오네. 음성인식, 치크 패드. 오, 총 운이 좋은 게 아니고요. 저희 집이 좋은 거예요. 여기가 제 집이거든요. 작은 공장이라 부르거든요. My house라서 홈그라운드 버프 받아가지고 템이 잘 나오는 거야. 아이템 좀 먹었으니까 이제 좀 쏘러 갈까? 우리 프리즌 애들 잡아야 되잖아. 왓구 홍길동의 하우스. 눈 감아. 운전 개 못한다. 아, 그래요? 걸보 누나한테 거신 거 아니죠? 저는 다릅니다. 전 그냥 치킨 먹는다는 마인드 라고 말하면서 존나 멀리서만 쏴야지. 우리 프리즌 찐따 어디 있을까? 차가 다 살아있으면 사람이 있을 건데. 우리 프리즌 찐따 어디 갔지? 왜 없냐? <laughs> 레드 존에서 죽은 건 뭐야 저거? 나갔니? 눈치가 좀 빠른 친구들인가? 저 친구 되게 멀리서 잡고 싶은데. 아, 왜 내 거 차 치여! 아! 장난하나. 아니 내 걸 왜 차로 치는 거야? 아, 저거 내가 일부러 내가 맛있게 먹으려고 내가 얼마나 맛있게 먹으려고 했는데. 친구 인성 이라고 하기엔 근데 너무 맛있다. 잘 먹었다. 하, 기름 비슷비슷하네. 저 혹시 뜬금없는 질문이긴 한데 치킨 못 먹어서 반대면은 점오 나오는데 점오 반올림인가요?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이렇게 맞춘다고? 심상치 않다. 런해야 돼. 난 느꼈다. 이렇게 식생이 많은데 와, 뒤졌다. 저거 도망가야 돼. 일단 1000개는 무조건 넘길 겁니다. 쌉장거리 800m kill 하나 딱 뜨면은 1000개 넘는 거 아니야. 빠꾸 없이 바로 넘기지. 분명 사람이 있는 건데. 아, 맛있어 보였을 것 같아. 여기서 저기 사람 딱 있겠지? 저 1000m다. 사람 딱 있어라. 누워있어라. 엑스트라 없나? 까비. 아, 제발 핵만 안 만났으면 좋겠다. 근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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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yes. 아, 자꾸 견제하네. 자꾸 콘크리트 바닥이 견제하네 나를.
미안하다. 안 깝칠게, 안 깝칠게. 안 깝침, 안 깝침, 안 깝침. 내가 생각이 짧았다. 미안하다. 생각이 짧았습니다. 죄송해요. 안 깝칠게요. 어, 핵이다. 어, 뭐야, 얘 뭐야. 야, 잠만. 여기서 뭐하냐고 너는 또. 여기서 운전 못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뒤집히는 느낌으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214. 야야야, 핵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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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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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쟤 아까 나 쏘던 애거든. 핵이야 쟤. AK 쟤 핵이야. 도망가. 총 맞을 때부터 직감했거든. 도망가야 돼 라고 말하면서 여기선 쏠만하지 솔직히. 아무리 핵쟁이 새끼여봐요. 한 대만 맞으면 되는데? 아, 두 대 맞았는데. 한 대. 아, 이거 핵쟁이 때문에 다 꼬였어 게임. 차 없냐? 차 없냔 말이다. 차 필요 없어. 인생 원래 솔로야. 그러고 보니까 쟤 이토바이 있지 않았냐? 난 기억하고 있다. 뭐야 이 글라이더 잭. 똥파리 같은 것들이 날라다녀 자꾸. 돈 많아 죽어. 돈 많아 죽어. 아, 그냥 오토바이 타고 도망가. 아니, 봐줄 테니까 도망가 멍청아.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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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이스. 그렇지. 말 잘 듣네. 살짝 있다가 나가긴 좀 그러네. <laughs> 너무 아늑하다.
내 뒤에서만 안 올라오면 될 것 같은데? 수류탄은 킬이 안 뜨는구나. 아! 아, 왜 안 떠? 킬 갑자기 100m 이상부터 뜨나? 능선에 왔는데 안 왔나? 내가 소리 들었던 것 같거든? 뒤로 살짝 좀 빼서 더 돌린 다음에. 아, 이거 킬 안 떴는데? 킬 계산하자. 총 몇 킬이야? 100m 이상만. 생각보다 없을 것 같은데? 떴다. 아닌가? 이거 아닌데? 이거 아직 안 떴네. 이거는 37분 전 거잖아. 조금 더 지나야 될 것 같은데? 계산하셨으면은 계산한 거로 주셔도 돼요.
수납공간님 별풍선 1343개 감사합니다.
아, 공간행님 1343개 미션풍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렸다. 이거 500개 이상 받아간 사람 없다 했는데 바로 1343개 받아가 버렸죠. 지렸죠. 오졌죠. 너무 감사합니다. 달달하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지렸다.